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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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리라리라 찌리리리리 주르르르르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다짐을 하고 맹세를 하던 너와 내가 아니냐. 세월이 가고 너도 떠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내 운다. 박수 치면서 디스코. 나리라리라 라리라리 찌찌리 스스 울던 물새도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흐르고 바람마저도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 해운대 나는 가련다 떠나가련다 아픈 마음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백성 안녕히 잘 있거라. 아이고, 박수는 잘 쳐주네. 그래도 기분은 좋네.
야, 기분 좋으니까 섬마을 선생님 들어있는 메들리 한번 가자야. 까짓 거. 여러분이 살아 내가 못 파나 한번 해봅시다. 내가 질긴년이야. 충청도 금산년이거든. 예? 아주 환장하잖아. 우리 충청도 사람은 흥정을 안 해. 흥정을. 수박을 팔러 갔어. 수박 얼마예요? 예, 15,000원입니다. 아, 2,000원만 깎아줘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충청도 사람은? 에? 뭘 안 돼, 안 되는. 내비둬요. 갖다 소남 이기게 이렇게야. 안 팔어, 안 깎아줘. <laughs> 자, 메들리 한번 해드릴게. 옛날 메들리. 이것도 박수 함성 가자! 라라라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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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야 누구야? 축축축축 나나리리리 쭈루루루루루 계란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좋다 철새 따라 찾아온 청박 선생님 19살 성색시가 순정을 마셔 사랑 이름 청박 선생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가지를 마요. 박수 함성. 잘한다. 좌우를 쏟아버려 이 가슴이 아파요. 고향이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넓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안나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감사합니다. 낯설은 타향 그날 밤 그 저녁 웬일이니 그날이 못 잊게 하네. 기타줄에 싫은 사람 눈에 긴 사람 울어라 추억에 나의 기타여. 잔잔이 잔이 잔이 샤. 엄마, 어? 떠날 수 없는 당신. 어머나, 정신, 저 옆에 내가 집구석이 살만한가? 아니, 이거 노란 걸로 5장을 주면 안 될까? 이렇게 바꿔갖고. 엄마야 세상에 어디서 야 엄청이 잘 사는 예편네들이 왔는갑다. 저런 예편네들은 신랑도 한 3명씩 될게 아마. 있잖아, 벌써 이 얼굴 되지 몸매 되지 그지? 응? 돈 잘 쓰지. 여자들은 이런 데 나와도 돈을 잘 써야 돼. 꼭 얄미운 옆에 애들이 신랑이 10,000원 주려고 그러면 옆구리 콕콕 확 치고 너는 집구석 가서 파 죽여버릴 거야. 막 그러가 돈 못 쓰게 하면 아이고 남자 기비 지죽이면 있잖아. 저녁에 이거 섰던 놈도 죽는다. 어? 누가 때리는 게 나를? 어? 왜? 화장실 갔다 와도 되냐고? 아 그랬어? 오줌 넣고 와가서. 응. 너 같으면 개 같은 년은 치고 싶겠다? 5개 팔았는데? 손님이 왕이라고? 주인은 킹이다 킹. 야 침대야. 야 왕 사이즈가 크냐 킹 사이즈가 크냐? 어? 너한테 안 물어봤죠? 뭐. <laughs> 응? 고리 팔아보라고? 그건 박사님이 팔고 가셨어 낮에. 그건 박사님이 오셔야 팔어. 우리 있잖아. 누가 한번 누가 나올 거야 이번에? 나 들어가면 누가 나와야 돼? 어? 향기하고 나하고 팔자 나와야 되네? 팔자. 우리 박사님 이따가 한 번 더 나오시라고 그러지 뭐. 어. 뭔 판들 사겠어. 뭔 괜히 박수나 치고 내가 메들리 해주니까 좋아가지고 입이 메들리 한 번 더 가자. <clears throat> 이번에 젊은 메들리 한번 가자. 응. 그거 한번 하고. 어. 떠날 수 없는 예편네 신청곡입니다. 아까 보셨지요? 그거를 안 해드리면은 또 저기 나 두드려 팰 것 같이 생겼잖아 막. 신나게 한번 놀으라고. 떠날 수 없는 당신 가자. 두 템포만 땡겨줘. 어허이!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눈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저야. 어허 사사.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그린 달빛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빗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저요. 앵콜하지 마. 옆에 내려라. 앵콜하지 마. 씨, 여기가 쓰라려. 여기가 쓰라려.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하고 타령 준비됐지요? 반자야 이제 얼른 와라. 한다는 거 한번 해야지. 그리고 그거 있잖아. 나무님 징 큰 거 하나 갖다 놔요. 그거 말고 징 나무님 거 있잖아. 나무님 징. 예예예. 뭐 하려 그런지 눈치 깠지요? 여기다 갖다 놓으면 여러분들이 여기 우리가 이거 칠 때 1,000원을 넣으시면 여러분의 가정에 올 1년에 벌고 10,000원을 버실 거고, 10,000원을 넣으시면 1,000만 원을 버실 거고, 10만 원을 넣으시면 1억을 모으실 거고. 응. <laughs> 응. 자, 봤죠? 혹시 돈 많이 벌고 싶으신 분, 돈 많이. 나는 진짜 돈 좀 많이 벌어갖고 빚도 갚고 자식들 장가도 보내고 집도 사주고 하고 싶다 하시는 분 혹시 계셔? 어디? 일로 와. 10,000원만 여기다 넣어. 내가 빌어줄게. 정말로 저런 분들은 진짜 빌어드려야 돼. 나무야! 마이크, 저 징 갖고 와, 징. 한번 빌어드려. 이분은 특히 특별하게 빌어드려. 어디서? 오, 3만 원. 그럼 언니는 30억짜리다. 와, 야, 화끈하게 키도 큰데다가 화끈하다 진짜. 이 정도. 어이구, 우리 언니도. 그래, 그래, 여기다 넣어. 그래. 잘 넣어, 잘 넣어, 잘 넣어, 잘 넣어. 자, 여기 있잖아. 빌어드려. 요 두 분을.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어디서? 풍기. 인삼축제 하는데 풍기. 그래, 풍기에서 왔대. 예, 풍기에서 온 옆에 애들 자식들 잘 되라고. 자, 시작.
이름하고 나이가 어떻게?
아, 그런 거 뭐 할 수 없어. 그냥 풍기에서 온 옆에 애라고 하면 되지. 이름하고 나이까지 뭐하러 밝히웠냐 이 지랄아.
춤 나와요, 춤 나와요, 북거리
빌어주라고. 무슨 춤 나와요, 춤 나와 지금. 그 있잖아, 왜 정구 지난 소리 소리 막. 일단 팝송으로 한번 해드려. 그러면 혹시 저 여자들이 많이 배워 보이잖아요. 팝송, 아니 팝송이라네. 영어로, 영어로.
똥간에 빠진 똥간기 너도 먹고 물러가라. 코딱지 받아 죽은 귀신 너도 먹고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
아니 영어로 하라고. 영어로. 영어로 이 새끼야.
아유, 스님을 그렇게 염불이 안 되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를 안 벗어서 그랬구나. 여러분들이 스님인 거를 모르는구나. 스님이에요, 스님. 해인사 옆에 절 아시죠? 그 옆에 안락사에서 내려오신 분이야. 자, 시작!
영어로 할게요. 박수는 한번 해주세요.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choo choo train, chucking down the track, 가라 트래블러리.
아휴, 죄송해요. 안락사로 도로 보내야 되겠네. 에? 죽여버릴까? 안락사로? 정말로 이제 진짜 아니 얼른 해야 돼, 얼른 해야 돼. 짧게 짧게. 저분 3만 원 내고 10,000원 내셨으니까 풍기에서 오신 분 자셔 잘 되라고 짧게, 응, 잘 되라고 해드려요. 이제 정식입니다. 정식 박수 한번 주세요. 정식입니다 이제. 응, 응. 그래. 목탁 스님이니까 징이 아니고 목탁이구나. 아이고 미안해. 내가 몰라서 그랬네. 미안해. 아이. 응, 목탁으로 해야 되는데. 그래 정식으로다가 한 15분 해줘. 정식으로. <laughs> 목탁도 왜 없냐? 어? <laughs> 아니 그도 뭐야 또 무당도 아니고 스님이 왜 그런 걸 갖고 댕겨? 징 여기 있어. 목탁으로 해. 징이로 할게요. 그건 무당이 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스님도 이런 거 써?
가자스라 가자스라 식기용상 가자스라 식기용상가지. 봉화군에 오신 여러분들 애구백살 다 버리게 동방문 열어주고 남방문 열어주고 열두대문 열어주고 돈 여기 넣어주신 분은 온갖 복을 다 드리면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 세수소망을 받으시면서 박수 한번 주시오.
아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저기 풍기에서 오신 분들 재수 좋대 오늘. 아마 남자 걸리려나 보다. 헐 좋았어. 자 요렇게 넣으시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빌어드리는 거야. 자 지금부터 한번 북, 장구, 꽹과리, 역가이 쇼까지 가봅시다. 음악 주시고 가자.
장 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바늘 한 개를 주셨나. 그 바늘 어쨌나. 낚시바늘 만들었지. 낚시바늘 어땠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커다란 잉어 한 마리 잡았네. 잉어를 어땠느냐. 장치고 장치고 터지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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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각설이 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이와 이름이 이래봬도 정성강사자세로 알고라강사를 받아시고 호남불에 팔려서 각설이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잘한다. 안녕 우리는 쭈꾸미 서부에는 쭈꾸미 이런 개구리 이런 우리는 개구리 한 발 가진 까마귀는 두 발 가진 까마귀요 세 발 가진 흑룡이나 네 발 가진 당나귀 먹는 길은 안기라. 기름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잘한다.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들기당에도 잘한다. 맹수똥이라도 먹었는가. 시원시원하게 자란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품바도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평평국도가 일한다. 높은 데 갈면 돈 생기고 싼 데 갈면 돈 있나. 봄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병천이라도 맡기고 이를 꾸며 먹었네. 내려와 또 돌아가는구나. 다 그리우면 무서워요. 오곡백곡을 쌓아요. 아들이 잘 없네. 동기동기 꾸며서 색깔 마리 다 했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풍년가정에 풍년일세 그래 풍년 그랬구나. 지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훌렁바령 기려간다니 굴러간다. 훌렁바 아이바리 주렁바리 기지바리 둥거리 할대바리 둘레바리 헛돌바리 고리기바리 저건너 살대바 옥바리 옥바리 여름바리 옥바리 가을바리 몇바리 겨울바리 두바리 다리 짧은 다리 길이 다리 신사다리 신동다리 금달다리 금고리 부자다리 아들로나 지금으로 간다. 기타령 들어간다. 기대령 들어간다. 서울약을 남대 민동서에 민대강하고 어른산에 구멍동 길가에 둥지 동방동 대갈 거친 바람이 나는 동해 발동 동관장대 고동동 여금동 청동동 우리동 동남동 장고동 할머니동 할아버지동 된장동 이동 대동 꽃장동 된장동 간장동. 네가 잘나 일생이냐 내가 못나와 못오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운세야. 이런 병신이 또 있나요? 이러하는 사람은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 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 하지마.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한탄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애기가 기다려서 우리 인생 도와주소.
야, 세상에. 자, 여기에 마이크 좀 줄여주세요. 한 푼 두 푼 너 주신 분 여러분 가정 내내 우환과 질병도 없어지실 것이고요. 가정 내내 평안만 있으시라고 저희 전 단원이 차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빌어드리겠습니다. 야, 어찌서 사람이 이렇게 떼거지로 왔냐. 저 서 있는 분들은 우리가 신경 쓰지 말아요. 어차피 뭐 팔으면 도망가시니까. 노래나 한번 더 합시다. 노래나. 이번에는 다 저기 내가 끝나고 나면 우리 조팔자 한번 해야지. 사람 없을 때 한번 했잖아. 그래도 여기서 인기가 네가 제일 많잖아. 조팔자 나와서 공연해라. 박수! 이 정도야. 그러면은 향기가 제 전에 했거든요. 그 노래 잘하고 깜찍한 우리 향기를 한번 더 보고 싶다. 박수 함성! 그러면 둘 다 하면 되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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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더 많이 나왔다고? 왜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조팔자 나와라. 박수 함성! 정말 7명 나왔네. 7명? 7명? 자, 향기 나와서 공연해라. 박수 함성! 팔자야 미안해. 내가 짰어. 박수 치면 죽여버린다고 그랬어 내가. <laughs> 그 너야 너야 너. <laughs> 우리 집에 정말 희한한 캐릭터들 많아요. 아까 정말로 그 안락사에서 내려오신 감나무 품바님도 정말로 귀한 캐릭터. 우리 조팔자 여성 품바님도 정말 귀한 캐릭터. 향기는 이쁜 캐릭터. 그리고 저는 늙은 캐릭터. 이뻐요. 감사드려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깔끔하게 한번 해드리고 저는 퇴장을 하겠습니다. 괜찮겠지요? 괜찮겠지요? 네, 깔끔한 노래 뭐를 하나 해드릴까? 그래서 봐, 메들리를 깔끔하게 한번 할까요? 한번 할까? 우리 젊은 메들리 한번 합시다. 젊은 메들리. 젊은 메들리. 예예. 저쪽에 엿이라도 팔아달라고? 나 애쓰게 이거 쳐갖고 모아놨는데 다음 공연자를 위해서 뭐 팔면 안 돼. 아까 엿 팔았더니 엿 팔자고 싹 하맣게 절로 올라가더라고. 엿도 팔으라고? 네가 엿 장사를 해라 이 새끼야. 내 엿 장사로 보이냐?
아니 딴 거 팔으려고 그러는데 단장님. CD 같은 거 혹시, 근데 엄마들이라 CD도 안 살 것 같고. 파스, 패드 줘봐, 패드 줘봐. 메들리 하기 전에. 근데 단장님 성화에 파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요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사도 돼요. 단장님 여기 있어서 눈치 보여, 눈치. 우리 집에 사장님이잖아요. 그래서 네네 그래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거 보신 분 계세요? 써보신 분? 아우, 냄새 좋아라. 네, 좋지요. 요거는요 지금이 제일 쓰기가 좋아요. 지금이. 요거는 한지로 되어 있어서 지금 우리가 선풍기 바람, 에어컨 바람 해가지고 냉방병이 걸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시리신 분들, 저리고 시리신 분들. 우리 30대, 20대, 30대들은 어떻게 피순환이 잘 돼. 그래가지고 저릴 일도 없고 시릴 일도 없어. 그런데 50대 이상이 넘어가면은 팔다리가 저리고 시려요. 그러신 분들 이거 좋습니다. 이거 한질이 되어 있어서 잘 찢어져요. 자, 내가 저리고 시린 데만 딱딱 잘라서 붙이면 돼요. 특히 아버님들한테 참 좋습니다. 젊어서 술 많이 드셔가지고 늘 변이 묽으신 분들, 이거 약은 아니에요. 그 찜질하는 겁니다. 찜질. 약 아닙니다. 절대로. 부작용이 그래서 없다는 거. 자, 이렇게 잘라가지고 배꼽.